안녕하세요. 저는 뷰민녀 김유미입니다. 오늘은 소녀의 주근깨와 함께 모카무스 립으로 트렌디함을 곁들인 봄의 주근깨 소녀 메이크업입니다. 피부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를 하긴 하거든요. 글라스 스킨처럼 좀 촉촉하게 표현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오일이랑 선크림이랑 섞어가지고 얼굴에 얇게 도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광채 파운데이션으로 밀착을 얇게 시키고 나서 이제 스펀지에 물을 좀 묻혀서 왔었거든요. 좀 촉촉하게 얼굴에 같이 블렌딩하면서 촉촉함을 그대로 같이 살리려고 했고요.
눈 위로?
그리고 나서는 아이 메이크업의 음영감. 근데 음영감이 너무 어두워도 안 되고 좀 너무 멀멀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각자 파트를 다르게 깊이감을 넣었고, 근데 결brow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 메이크업은. 브로우를 한 땀 한 땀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밸런스를 맞춰왔고, 동양인 눈매라서 쌍꺼풀이 크거나 깊은 눈은 아니어서 눈의 깊이감을 음영을 넣고, 광채의 포인트는 스틱 하이라이트를 썼거든요. 약간 핑크빛 컬러를 썼어요. 그리고 모카무스 브라운 립을 바르고 립글라스를 마지막에 발라서 은은하게 볼륨감이 살아나게. 키포인트는 주근깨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얼마나 자연스럽게
눈 감아주세요.
약간 소녀 같은 그런 화사한 블러셔의 주근깨를 빠르게 누구보다 생동감 있게 표현을 하냐.